멤버 담비씨 안녕하십니까?
좀 전에 시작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팀의 에이스 스탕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스탕님의 맵에서 한번 진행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신들의 전쟁을 맡게 될 겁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네, 월드.
저 렉 걸릴 거예요.
네, 좀 렉이 좀 살짝 걸렸군요. 네, 네, 자기 자리로 일단 간 다음에 뭐지, 여기 2대1.
오.
잠깐만, 이거 여기 혹시 여기 저 혼자 팀이에요?
네.
2대
미쳤어?
조용히.
<laughs> 미쳤어. 나 혼자.
게임은 2대1 대전으로 시작되며 스탕님과 저와 BJ스카이님이 적팀이고 스탕님과 저와 팀이고 BJ스카이님이 적팀입니다.
아, 진짜.
네, 여러분.
지금 장난해요?
멤버팀 이름인데요. 스탕팀의 멤버팀은 은그레팀, BJ스카이팀의 멤버팀은 스핀도우팀, 고정 멤버는 스탕과 BJ스카이, 고정 멤버는 에그넘과 애초가 있습니다.
네. 은그레 팀입니다. 이거 예? 애초? 애초는 누구지? 아, 어디니?
그리고 매니저 대표는 담비입니다.
아. 네, <laughs> 네.
방송 제목은 BJ스카이 눈물이고요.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BJ 스카이 눈물 이거 누가 지었습니까?
제가 지었습니다.
아, 네, 한 대만 때려도 될까요?
안 돼요.
아, 진짜.
게임 시작 전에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한 번씩 또 눌러주세요.
오호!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아저씨! 아저씨!
가자, 이제.
아저씨, 너 죽어! 너 그냥 너 죽어!
죽어, 잘가, 잘가.
너, 안 돼!
가자.
근데 이 상태에서 근데 저 혼자서 팀을 하면 좀 살짝 저가 좀 불리한 것 같은데.
자, 게임. 괜찮.
네, 한번 이제 신들의 전쟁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고고!
잠깐, 여기 왜 마인카트가 설치돼 있지?
가자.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마인카트야 혼자서 도망가면 어쩌자는 거냐, 이 돼지야. 아저씨, 아저씨 싫어요! 너 이제 좀 이따 너 죽여버릴 거야, 이놈아.
응, 잠깐만, 응?
아저씨!
야, 여기, 야, 잠깐, 야, 여기 마늘이 구역이야.
아, 야, 이제 무슨 짓 한 거야, 너 지금. 너 지금 무슨 짓 한 거야, 이 스타.
야,
나 죽어! 나 죽으라고. 너 지금 무슨 짓 하는 거야?
야, 우리,
너 한 대만 때려보고. 아, 진짜.
반대편으로 가자, 우리 빨리.
아, 빨리.
오케이.
아, 이거 좀 렉인가? 이거? 아니. 아저씨, 저 아저씨 싫어서 일로 도망갔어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꿔.
자리 바꾸라고요? 아, 네네네. 저가 실수를 했나 보네요. 네, 근데 저 손이 이상하게 됐네요. <laughs>
걸어서 오다니.
네, 여러분 저 얼굴 BJ 스카이. 네. 역시 저는 미남이라고. 역시 저가 인기가 좀 많. 뭔 소리야 이거? 야, 노래 틀어 스타. 아, 뭐.
빠빠빠빠빠빠.
야, 어떤 담비 너무 땡. 근데 나 오른쪽이야?
뚜뚜뚜.
아, 죽여버리고 싶어.
걸어가.
씨. 에이, 스탕놈.
아.
스탕놈. 아, 진짜.
안 돼!
너 팀킬 축하해.
얘 팀킬한다, 잠깐만. 아, 팀킬한다.
<laughs> 아, 네, 방송이 아주 아주 재밌게. 아, 진짜 죽었네요. <laughs> 팀킬 보소. 뭐야, 잠깐, 담비가 죽였어?
오면 오면 죽이.
담비가 죽었다고? 말도 안 돼. 니가 어떻게 죽였어?
내가 죽였어.
담비가 죽었다 그랬는데?
그래? 내가 죽였네.
담비에게 담비에게. 스탕의 담비에게
엄마.
철도가 끊겨 있다.
살해당했다.
안 돼! 하지마.
스탕 너 죽일 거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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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점프맵이 있다. 빨리 카트에서 내려.
스탕.
알겠다. 아니, 마늘이면 못 오겠군. 난 점프맵을
스탕 죽일 거다.
비켜!
아, 네, 이러지 마.
죽일. 아, 네, 아, 잠깐, 아, 잠깐, 이거 솔직히 이거 레알 실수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 너무 흥분했나 보지.
흥분한 게 아니라 네가 원래 못하는 거.
실력입니다.
뭐, 아.
안 돼!
아저씨 같이 가요. 전 아저씨가 좋아요.
중이.
빰빰빰. 아, 저기 노래 좀 틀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 이거 저가 틀면 좀, 저가 틀까요, 그냥?
싫어. 내가 될까?
네네, 스탕님. 스탕님, 잠깐만, 아니요. 지금 나가시면 안 되는데.
됐다.
스탕님이 이거 그거라서 지금.
내가 누를 테.
네, 한번 하죠.
간다! 나도 흙 깰게.
네, 여기 템이 이렇게 있거든요.
아!
네, 템이 이렇게 있습니다. 잠깐, 저 곡괭이가. 저 나무가, 아, 묘목을 심으면 되구나. 오늘따라 내가 좀 바보 같은.
네가 원래 바보야.
아, 진짜 너무 심하시네. 아, 진짜.
심한 게 아니라 네가 인정을 해야 돼.
일단 뼈를 뼈가루로 만든 다음에요. 그 다음 이 벽가루를 엿다 나무에다가 이렇게 뿌려주면 이제 자랄 때 됐는데. 아, 왜 안 자라? 뭐지?
이거 마인크래프트 좀 없으면 안 되나?
뭐지 이거 렉이야? 예, 니가.
네, 렉입니다. 그럴 동안 한 번씩 나갔다 들어오면 다시 나무가 생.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 저 서버가 좀 많아가지고 좀 제가 아까 전에 좀 많이 실수를 했거든요.
아,
네, 이번에는 스탕님도 한번 방송을 한번 찍어보십시오.
찍고 있거든.
네, 한번 지금 스탕님의 방송을 한번 좀 이따 스탕님의 방송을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좌 돌진.
과연?
아,
아, 쟤네들은 뭔가 팀킬하는 기분이다.
안 돼, 안 돼.
너 내 쪽으로 쳐들어오기만 해봐라, 스탕아. 먹어버릴 거야. 아, 미안해. 내가 먹어버린다는 내가 단어를 좀 많이 써가지고.
아, 안 돼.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저 담비. 저 담비.
아, 진짜. 나무 기부해. 오, 잠깐만. 용암이네.
그렇다면 나는 슉.
네, 여기 있는 스테이크 맞네. 이걸로 피 채우면 되겠어요, 일단은. 이거 스테이크 한 개씩 챙겨주고요. 네, 밤이니까 다 같이 잠 한번 잡시다.
응, 그래.
네, 여기. 네, 죽으시면 여기에서 스폰이 되고요.
아니, 그거.
네네, 저 님들 좀 잠 자주시면 안 되나요?
빨리 와주세요.
일어나. 네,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전 스폰이 될 것 같습니다.
시장님, 10초 후에 안 오면은 이 표지판을 부숴버리겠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갈게, 갈게, 갈게.
10, 9, 8,
알겠어, 알겠어.
표지판
지금 탔어, 지금 탔어, 지금 탔어.
5,
간다,
아, 저 뭔가 무서워.
간다고, 간다고.
2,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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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러분, 뭔가 저쪽 팀 뭔가 많이 무서울 것 같지 않습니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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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고.
1,
안 돼! 가고 있어.
네, 아까 전에 없었던 나무가 생겼습니다.
0.
아까 전에 렉이 엄청나게 심했던 거고요.
안 돼!
게임 끝. <laughs> 아, 둘이 왜 이래, 진짜. 경쟁이 좀 심한 거 아니야, 너무?
경쟁이 아니라.
필요 없는 겁니다.
에이씨.
필요 없어. 스탕이 필요 없는 건 뭐 사실이지만.
응?
응, 그래.
응, 그래.
네, 누가 여기다 이렇게 해놨네요. 고맙습니다.
네.
랄라랄라 랄라랄라 랄라랄라.
뭐야, 뭐야. 랄랄랄라. 어떤.
나갔다 들어오시면 다시 깰 수 있습니다.
아, 나갔다 들어오지. 네네네. 이제 저 구역을 이제 망가뜨리겠습니다.
안돼, 또 떨어졌어. 아이, 저거 점프해서 어떻게 좀 해봐.
점프해 볼게.
아니, 깰 수 있는데, 깰 수 있는데 뒤로 가다가 자빠.
점프맵도 못하니? 아, 진짜. 아, 실망이야. 아, 실망이야. 아, 실망이야. 아, 실망이야. 아, 스탕이한테 엄청나게 실망했어. 우리 팀 에이스라고 난 좋아했는데.
그러면 네가 내가 하는 서버에 들어가서 네가 3단계까지 깨고 나와.
미안해.
그래.
미안해.
나 3단계, 나 2단계까지는 깼어.
머리를 흔들어요. 살랑살랑.
아, 뭔 소리야? 그거 뭔 노래니?
살랑살랑. 거리를
네네네. 잠깐 이거 저 이거 렉이 좀 심해가지고 이렇게 좀 나갔다 들어오는 겁니다.
흔들어요. 꼬리를 흔들어요. 터치 터치 touch my body.
왔다.
아, 노래 존나 웃겨.
착륙. 흑캔다.
Touch my body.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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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넌 죽을만해.
하지마, 하지마.
Touch my body.
여기, 그러면 내가 여기서 무덤이, 여기가 내 무덤이야. 하지마, 제발.
이 무덤은 없다.
안 돼.
니에겐 무덤은 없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근데 둘이 너무 팀 킬이 너무 심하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서버 꺼, 서버 꺼,
아, 진짜 지금 무슨 소리예요?
서버 꺼,
너 배째.
아, 진짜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서버 끈다.
아, 진짜 왜 그래?
서버 배째 배째 배째.
지금 왜 그러세요, 둘이. 아, 진짜. 아, 진짜.
저 담비 녀석.
네 실력이야.
다 미녀석? 둘이 팀 킬 열심히 하세요. 전 이제 본격적으로,
죄송합니다.
예.
네네네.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한테 엄청난 죄송하게.
죄송합니다.
무릎 꿇어 빌어.
아, 죄송합니다.
고개 위로 올려. 고개 위로 올리고 있어.
죄송합니다.
알았어.
네.
시청자들은 죄송하게 생각이야.
시청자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네, 제가 뭐지?
자막 넣을게요. 그 자막 스토리 자막. 네네, 잠시만, 지금 잠시만 좀. <laughs> 아, 진짜 둘이 왜 이래, 둘이 진짜로. 둘이 왜 이래, 둘이 팀한다고 막 웅성웅성 대더니만 이런 식이야? 아, 너?
너 기다려!
너? 너?
안 돼.
너 죽었네?
안 돼. 제발 그러지 마.
난 죽을만하다, 스탕아.
뭐야, 왜 점프맵 더 늘려?
점프맵 네가 싫어서.
언제부턴가 난
점프맵이야. 근데 뭐 하는 거야, 너네 둘이?
싫었어.
네, 스탕님의 한번 TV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봤어.
안 돼. 내가 떨어졌어.
스탕님 지금 뭐 하고 있는지 한번 궁금하시겠는데.
안 돼!
아, 네, 스탕님. <laughs> 스탕이야, 나쁜 것이 떨어졌어.
<laughs>
바이바이. 내 구역이 이제 절대 못 온다, 아무도. <laughs> 내 구역이.
언제까지
너 그러다 네가 죽으면 큰일 나.
아, 참, 그러고 보니 내가 죽으면 내가 큰일 나네. 아, 괜찮아, 괜찮아.
바보 녀석.
잠깐. 이거 용암을 좀 챙기고요, 일단은.
언제부턴가 난
애들한테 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샤라라라. 아, 진짜 둘이. 아, 둘이 같은 팀인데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하고 있어, 둘이 도대체.
쫓아간다.
우린 동거야. 아, 더워.
네, 일단 <laughs> 조용히 갑시다. 저 둘이 어차피 또 막 웅성웅성 될 거니까. 저 둘이
안녕 친구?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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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제발, 나도 하고 싶다, 이거. 제발.
<laughs> 게임하고 싶다고.
<laughs> 나도 게임하고 싶어.
<laughs> 게임도 못하고 스탕님은. 아, 그러니까 혼자 팀 역시 좋은 거네요.
나도 게임하고 싶어, 제발. 지금 카텍 10개 넘게 꺼냈어, 지금.
<laughs> 10개 넘게.
오, 따뜻한 햇살.
아, 저도 지금 미쳤구만.
따뜻한 햇살.
미쳤구만, 그쪽 지금.
미친 정도가 아니지. 오, 야, 벌써 가고 있어, 얘.
<laughs> 누구? 아, 잠깐. 저 지금 렉이 저를 먹는군요. 엄청나게. 욕을 할 뻔했습니다. 엄청난 누구도 말리지도 못할 욕을.
안 돼.
상처를 주는 사람 어디 없나? 깜니다간 끊임없이 듣나?
잠시만 나갔다 들어오면.
유진아 빨리 와 빨리!
응?
아, 잠깐, 잠깐만.
불났어!
방금 전에 이름이 공개된 것 같은.
불났어! 불났어! 표지판에 불났어!
안 돼, 잠깐만.
빨리 와 빨리! 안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불이 났다고. 안 돼, 진짜, 진짜. 야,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빨리 빨리 빨리!
안 돼.
어! <laughs> 예.
둘이 망했구만.
아,
<laughs>
살려줘.
아, 잠깐, 저 지금 잘못 들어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야, 이거 다시 깔아야 돼, 이거 왜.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왜 그러세요? 아, 그냥 이어서 합시다. 이거 그냥.
나 지금 나 여기서 살아야 돼. 나 스펀지 집에서 살아야 돼.
<laughs> 네, 그쪽에서 사십시오.
스폰지점에서 용암 퍼서 알아서 와.
네네, 아, 용암 퍼서 어쨌든 알아서 오시고요. 그건 저 상관할 게 아니라.
길을 만들어서 간다, 나는 그러면.
길만.
응, 님이.
응, 그래.
님이 집.
아, 이거 원래 이걸 5명 만든 스탕이야. 지금 맵을 지금 어떻게 하려고 해가지고 저거. 저 진짜 저거 너무한 거 아니야? 오, 떨어질 뻔했다.
방송 파기 뭐.